아, 천구에 오 년 살았다면 뭐 바뀐 것도 없어 이제.
그 이거든 얘기더만.
아, 이 인형 처음 보는 인형인데?
그래, 기분 더럽겠지.
난 닌자 거북이라고 해. 안녕.
가서 그 매주 입고 다니면 어떻게 되노?
안녕. 어디서 많이 봤던 캐릭터, 어?
상황이 말하지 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안 새끼 하면 되는.
유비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유비, 가누.
저번에 있다가
야, 이거 유비 가누 아니야.
내가 봤더래 내가 봤는데 내가 쫓겨난 거고
어? 죄송합니다. 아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아우, 어, 초파리가 다리지.
아니면 진짜 무난하게 사모님은 사모님 말고 형님이나
아! 윙, 윙, 아, 이씨, 이씨, 아!
보던가 그 양심이랑 돈
난 닌자 거북이야. 넌 직장인을 해볼래? 아니면 땅.
주머니 주머니가 또 요즘 주머니 안 다르잖아.
창고에 계속 있으면 땅!
주머니 딱
땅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뒤에 앞에 하고 쫙 해놓은 거야.
야, 내려가! 야, 이러면 내려가냐? 내려가잖아.
집에서 술 한잔 해주고 싶어도 자리가 안 좋아서.
바이.
밖에 어디 나 따신데.
헤헤. 바이. 어?
나가고 말.
안 돼!
일로 앉으면 돼.
으악!
일로. 보자, 양념.
내가 술을
어, 뭐야? 너 빨리 일 안 해? 알겠어. 똑바로 안 해?
뭐래?
백 년 뒤 맞은 뒤.
그게 뭐니?
아이고, 그만 좀 때려라. 너는, 너는 더 맞아야 돼.
그래. 있고.
아이고, 영감도 그러지 마시고.
아, 쭈꾸미 있었잖아.
생이제.
쭈꾸미 그 우람이
아이고.
해서
그럼 내가 할 때는 뭐 아무것도 없다며.
쭈꾸미 있고.
시간 되돌리기. 아, 집은 옥탑방. 으, 너무 작아.
오삼.
오징어도 사라가 좋아하는 있다.
뭐야, 가고 싶다. 아휴, 정말 그렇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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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만두도 있대. 또
위, 위.
아, 국물 있는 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우리 아들?
밥 한 숟갈 먹고.
이거는, 이건 똑바로 설명하면, 이거는 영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있잖아. 이런 간소하게 차려서 그냥 술 한 잔 먹어.
야!
내 오란다. 밥 해와라.
이거는 프랑스에 시작해서, 야, 똑바로 안 해!
사가. 뭐, 뭐, 내가
어, 이거는
야, 그거 있잖아.
아시아에서부터 시작해서, 야!
편한 거면 되지 뭐.
이거는 똑바로 안 해? 아,
어.
말하고 있잖아요.
조금 사다 놔.
그래요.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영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심하라는 마스크를 끼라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왜?
미국 아니 러시아 칼라시니코프에서 에이케이를 만드신 분한테 만드시고 탄약을 먹으시면 됩니다.
이시고
탄약을 먹으시고 거기다가 약을 물에 타가지고 뭐라 하는 성질을 해가지고 뺑!
너 저기
한 시간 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멈춰!
뭐 국이랑 그리고 뭐
아, 그래도 말 그만해!
그냥 된장찌개
그래서 죽는다 이 말이에요. 안 죽는다 이 말이에요.
그냥
죽다고 이러면
아,
하늘로 승천하는 중.
가
우와, 또 돌아왔네.
하고
야, 선택은 필요 없어.
하고
나 천국 가라.
지금 사고 좋네.
오징어를 떼서 그냥 하나 나누고
야, 너 이리 와. 내가 언제 어? 어? 어디 가?
아, 의자 먹지 말고 그냥 그럼 뭐
어?
뭐 담배 구우면 된다 뭐.
에.
어디서
음. 아, 그래도 천국이 나은 것 같다, 그래도.
왜 이걸로 일로 돌리면 의자만 놓으면 다 앉지.
하, 진짜. 이 선글라스 오랜만에 껴볼까?
한 개, 두 개, 세 개.
어야, 후야! 어, 이거 안 해. 어.
가게에
바로 춤이 그대로 나온다니까.
또
하, 진짜 좋은 세상이었다.
네 개제 세 개 동그라미 의자 다섯 개제
또
한 개만 더 있으면 돼.
좋은 세상이었다.
하고
빠이.
이거를 일로 돌린다니까 이게.
열도.